이 세종문화회관 건물 외벽에 진행되고 있는 이 미디어 파사드는 제가 잘 몰랐던 4명의 작가의 작품을 제가 좀 천천히 구경할 수 있어서 좋았는데요. 이 프로젝트 이름이 아뜰리에 광화입니다. 아무래도 미디어 파사드의 특징상 저녁에 좀 더 잘 보이기 때문에 저녁 6시부터 10시까지 볼 수 있고요. 이번 아뜰리에 광화는 윈터 블룸이라는 주제로 1월 7일부터 3월 31일 봄까지 진행이 됩니다. 메아리라는 작가는 얼어붙은 겨울 풍경에 좀 벌판이 있었고 이 작품의 공간에 상당히 한국적인 특징을 가진 문이 하나 있었어요. 이 신비한 문을 통해 펼쳐지는 상상의 풍경 속에서 희망의 꽃을 좀 피워내는 과정이 마치 좀 봄이 오는 것을 기다리는 것 같아서 신비로웠습니다. 이현정 작가의 나이트 나이트은 사실은 저는 이 작품이 좀 재밌었는데 성에서 탈출한 주인공의 모험을 정교한 손그림과 컴퓨터 알고리즘을 통해 결합해서 애니메이션처럼 표현을 했는데요. 클로드라는 작가의 작품은 꽃이 피어나는 순간들을 좀 추상적으로 끊임없이 움직이게 하고 재해석하는 장면들이었는데요. 꽃이 가진 어떠한 생명의 역동성과 만개하는 아름다움을 표현해서 좀 인상 깊었습니다. 한윤정 작가의 작품은 좀 시간을 가지고 봐야 좀 더 이해가 되는데요. 미래에 이제 플라스틱으로 뒤덮인 바다의 풍경이에요. 그래서 이제 겨울잠을 자고 있던 이 플라스틱 하이브리드 생명체들이 되게 힘든 환경 속에서도 그 혹독한 환경을 이겨내고 자라나고 에너지 있게 활동하는 그런 모습들이 오히려 되게 좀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하는 것 같았습니다.